우기에 많은 비가 내릴 때 난 그린카페 즈엉동 지점을 방문했다. 그린카페 즈엉동 지점은 시셀스 호텔과 야시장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 야외 오픈형 구조의 그린카페 즈엉동 지점은 작은 규모이다.
즈엉동 바람이 느리게 골목을 지나 푸꾸옥 센터 간판 밑 그늘이 반가워. 초록문 열고 들어선 작은 테이블, 유리컵에 오후가 천천히 녹아.
옆으로는 실내 공간도 있지만 역시나 작은 규모이다.
카페 첫 모금 달고 진한 바다색 심호흡 한 번에 맘도 가벼워져.
주문은 이곳에서 하면 되고 셀프 서비스는 아니다.
망고빙수 위로 햇빛이 소복히 내리고 노란 파도가 햇끝에서 조용히 부서져. 우리 웃음이 얼음처럼 반짝이며 번져.
다음은 그랜드월드 지점으로 가본다.
오늘은 이것만으로 충분한 하루야.
그린카페 그랜드월드 지점은 테디베어 뮤지엄 1층에 위치하고 있다.
더 나른히 스며들고 시럽 한 줄의 시간이 더 느려져. 망고 크로플의 바삭한 숨소리 사이로 창밖 복도가는 꿈결처럼 멀어져.
테디베어 뮤지엄 1층에 있는 그린카페 반대편에는 테디베어 카페도 있다.
메모엔 짧게 적어 여기 다시 오자.
그랜드월드 지점은 시원하면서 쾌적한 실내 공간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사소한 약속이 하루를 환하게 해. 망고 빙수 위로 햇빛이 소복히 내리고 노란 파도가 햇끝에서 조용히 부서져.
상당히 넓은 규모의 공간에 테이블 간격도 넓어서 너무나 마음에 든다.
우리의 대화는 음악처럼 잔잔히 흐르고 오늘은 이것만으로 충분한 하루야.
주문은 저기 카운터에서 하는데 이곳은 셀프서비스이다. 메뉴는 두 지점 모두 똑같다.
작은 접시들이 차곡차곡 추억을 쌓아 설탕 가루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건네.
그린카페에서 꼭 먹어봐야 할 메뉴는 망고빙수이다. 슬라이스된 망고 위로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화룡점정을 이룬다. 푸꾸옥 5회차 인생에서 내가 그동안 먹어본 mangobingsoo 중에 1등이었다.
멀리 떠나온 이유가 선명해지는 지금, 사랑도 쉼도 여긴 한 잔의 온도.
망고 크로플 역시 달달하면서 맛있다.
그린 카페의 오후가 나를 다 감싸주고 창가에 앉은 햇살이 길게 노래해.
프렌치 토스트 역시 맛이 좋았다.
우리는 조용히 같은 속도로 머물러.
그랜드월드 지점에는 여러 장소의 할인 쿠폰과 푸꾸옥 관광 지도도 있었는데 이건 푸꾸옥 여행 대표 커뮤니티인 피크타임의 선물이다.
오늘은 이것만으로 충분한 하루야.
네이버 카페 피크타임 회원분들은 피크레터를 통해 망고컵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5%의 할인도 받을 수 있다.
프렌치 토스트 파도가 나란히 스며들고 시럽 한 줄의 시간이 더 느려져.
푸꾸옥 여행은 지금이 피크타임이다.
망고 크로플의 바삭한 숨소리 사이로.